약간 요 정도 익히는 게 맞는 것 같아. 이거 올려도 되잖아.
어. 저희 대패 두 개랑 우삼겹 두 개랑 밥 하나만 더 주세요.
그래서
원래 이런 걸로 막 커피도 만들어주고 막 그래야 되는데 정신이 없어가지고 바쁘니까.
비행기라도 아, 아까 넣었어야 되는데, 아.
원래? 원래 이거.
검정호랑이.
야, 이거 맛있다. 나도 오늘 좀 술 좀 들어볼게. 순대박. <laughs> 순대박.
잘 먹었습니다.
보이죠? 엄영준 성형.
네, 잘 먹었습니다. 아, 버터 비싼 거 쓰자, 씨. 자, 비싼 버터. 아, 그거 버려. 안 떨어져가지고. 근데 이게 좀 냄새 날 것 같아서 많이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너 내 유튜브 안 봤어? 누가 과자를 이렇게 뜯어. 자리 차지하고, 어?
노리면 되지. 역시 프로야 프로.
대표. 눈이 이렇게나 많이 왔었어? 대박. 명절 끝자락에 먹는 명절 음식이다. 부산 놀러 갔다 오느라.
됐어?
동그랑땡이 아닌 것 같은데? 감자전인가?
나 소주잔 든 줄 알았더니 <laughs> 국그릇 들었네.
옆에 딱 따닥 딱 붙여 앉아가지고.
요즘 그런 게 유행인가? 그런 의자가?
아니 그냥 부산은 원래 그런 거, 부산은 그런 데가 많은 것 같아.
어, 자연스럽지.
응.
근데 안주 거의 안 먹고 집에 오는데 어, 어,
휴지 더 줘?
아, 나중에 우리 애들이랑 해외여행 가도 존나 재밌을 것 같은데.
배고파. 응?
맛있다 이거. 난 게장이 맛있는지를 모르겠어 진짜. 그러니까 맛있는데
오빠들이 운동 갔다 오면서 햄버거 사왔어요. 출출하긴 했는데. 아, 오늘 왜 이렇게 피곤하지? 인터넷에서 봤는데 햄버거 이렇게 먹는 게 아니고 이렇게 먹으면 안 흘린대요. 아, 개빡쳐. 진짜 안 먹으려고 했는데 뭐 하고 있냐고. 나 오늘도 다이어트 할 거라고.
딱 8개 정도 남았거든?
어. 아, 근데 맥주 왜 이렇게 시원해 보여.
그러면은 알지? 8개면은 4개 4개.
아, 개맛있겠다. 잡생인 오빠가 손수 내 살을 찌워주려고 군만두까지 만들어왔네. 아, 대박. 아, 쌀국수 진짜 오랜만이야. 밖에 날씨가 엄청 좋아 보이네. 아.
와, 뭐지? 내 입맛이 바뀐 건가? 맛있긴 한데 옛날만큼의 그 감동이 없다. 그리고 SH님이 자동 두 줄. 아, 사러 나가야 되는데 귀찮아.
You're gone now, but you're coming back. Yeah, I know that. Yeah, I know that. You're the traveling kind, it's a known fact. Yeah, I know that. Once you've seen all the things, all the places, I hope it means that you'll come home to me. Once you travel the world, all the spaces inside your heart. I hope I be your end destination. I hope I be your life-changing sensation.
잘 섞었어?
냄새 좋은데?
스파게티는 맨날 양조도 실패하는 거 알지?
아니, 실패 맞아? 성공 아니고?
아니야, 진짜 실패야.
<laughs>
Fall down low. I hope I be your end
짠데?
짜?
destination.
응. 겁나 짠데?
와, 그래? 내가 짜게 먹어서 그런가?
응. 아예 안 짜?
어.
You're far away and yet so close. Yeah, I feel that.
어우, 개운해.
Yeah, I feel that. Yeah, you're up in space. You're inside the noise.
여기 이거 순대 어제 진짜 먹고 싶었는데 참다가 결국 오늘 먹었네.
I can feel you.
이러고만 어제 먹을 걸.
Once you've seen all the things, all the places, I hope it means that you'll come home to me. Once you've traveled the world, all the spaces inside your heart.
뭐지?
I hope I be your end destination.
치즈만 잘 만든 거
I hope I be your life-changing sensation.
이거 안 해? 이렇게 한번 해 먹어보니까 좀 아까워.
음, 아깝긴 해.
계속 먹어.
그래서 저녁에 가면 1시간?
그러니까
천안?
응.
그래, 한 시간.
아우디로 타면 1시간이면 가는 거 아니야?
4잖아, 4. 그 속도면 바퀴 빠질걸? 가다가.
네이버에 일요일날 심으면 일요일날 고쳐놨겠지.
응. 빨리 해야 돼 지금. 이긴 사람은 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씨.
근데 씨발 살짝 아쉽지.
한댕 송식당 나중에 가줄게.
찍지 마.
오빠 얼굴 안 나왔어. 송식당 나중에 꼭 갈게.
아, 가위바위보 졌는데 왜 그러냐?
안돼 저 새끼.
어?
가위바위보 졌는데 왜 그러냐?
안돼 저
어?
다수결의
가위바위보 왜 했냐?
새끼. 그게 아니고 내가
원칙. 어.
하지 마. 하지 말라고.
안 삐졌지? 송식당 갈라다가 대패집 온 거. 개웃겨.
안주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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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주도.
몰고 다니는가 보다, 오빠가.
가게는 차렸는데 어차피 그냥
돌차돌? 돈차돌?
돈차들.
돌차.
돈차돌?
돼지차.
모른다. 모른다.
집에서 보면 좀 처져. 왜냐면은 사실 클럽이라는 그 이미지는 뭐냐면은 키 크고 키 크고 키 크고.
아.
겠다 그러면. 잘 먹겠습니다.
댕피티 형 레시피야.
어?
댕피티 형 레시피.
댕피티 형 레시피야? 제가 호박 고추장찌개 하려고 샀는데 <laughs> 그것도 넣어버렸어, 여기다가. 진짜 오랜만에 틈새라면 먹는다. 잘 먹겠습니다. 그거. 오빠 뭐 먹게? 그거 그냥 그거 다시 데펴 먹게? 그것도 뺏어 먹어야지. 만두도 넣을까 하다 참았는데.
유명한 라면도 좀.
힘들었어?
힘든데 좀 가라앉았을 것 같은데.
난 좀만 먹을래. 편집해야 돼. 뭐지?
You were my best friend. Didn't care about the rules, good on the weekends. I'll being fools, drifting to deep space. So brave and so stupid, just like the movies. I was gonna stay in the fight with you, just thinking we would do this until we couldn't do it. Each and every high, every night with you. You and me so clueless. We were just broken, shattered, singing along to nothing matters. Stray around like nighttime rumors. We were in too deep.
입에 넣고 적실 정도로만
이게 적실 정도야?
한 입 적실 정도로만 딱 먹어야 돼. 맛있지?
안 먹으려 너무 달아 근데.
알아?
응. 짜장면. 짜장면 먹으러 가지. 식전주 좀 따라줄래?
진짜 미쳤다 진짜. 응. 미쳤어 미쳤어.
식전주. 고마워.
나.
괜찮아? 면발이 중요한데? 오. 그 짜장면 먹는 거 보고
응,
먹으려고 했다?
응, 응,
근데 시간이 이미 너무 늦은 거야. 짜장면집은 문이 빨리 닫잖아.
응,
그래서 못 먹었지. 근데 면이 맛있다. 또 뭐 차돌이랑 해물 들어간 거구나. 기대를 아예 안 해서 그런지 맛있어. 난 만족해. 짜장은
응,
거기 신의주 있잖아.
응, 응.
계산동. 거기 따라가는 길 못 봤어.
맛있었지.
짜장은 그게 제일 맛있다.
응, 신이죠.
응, 맞아. 오, 오, 맥주 시원하다. 맥주 먹을걸. 여기 그때 저 대천 김밥 먹은 집 있거든요? 어우, 매콤한 냄새. 갑자기 김밥이 너무 땡겨가지고 여기 이 집 이 유부김밥이 진짜 맛있어요. 이걸로 두 줄 살까 하다가 하나는 참치 샀어요. 대박이죠? 네, 그냥 먼저 먹어볼게요. 여기 떡볶이도 진짜 맛있거든요? 그때 오픈 기념으로 1,000원어치 서비스로 받은 거 제가 혼자 다 먹어가지고 엄청 많이 들어가 있죠? 이게 3,500원인가? 진짜 여기 맛있어. 순대도 살라고 했는데 순대는 없다 그래가지고 저 이렇게 밥이 조금밖에 없어서 너무 좋아요. 간이 다 맞고 안에는 또 뭐가 들어간 거지? 오이? 근데 오이가 완전 절여져 있어. 그 오이 향이 안 나요.
거든요. 제가 처음에 샀을 땐 300만 원이었는데.
좀 더 쪘대요. 70 몇 킬로라던데? 이러면서 <laughs> 원래 항상 70 몇 킬로인데? 그랬더니 저 손 맨날 쥐어 물어뜯고 쥐어뜯는 손 알지? 손인 거 알지? 그걸로 네 입 대는 거 이제 떼주는 거다.
아, 씨발.
박테리아가 얼마나 먹겠어.
야, 근데 왜 니 거만 꺼내냐?
오빠 먹어.
아, 뒤질래?
<laughs> 지금 왜 이렇게 편해 보여?
나 진짜 사장님이야 이거. 중고차 사장.
다 카스 똑같은 거야?
아니야,
에휴.
뭐 마실 거야?
호가든 카스 아무거나 줘.
어우, 개맛있네. 진짜 잠옷 입고 왔냐고. 어? 난 뻥인 줄 알았어. 진짜 잠옷을 입고 왔다고? 아니, 나 지금 놀러 온 기분이거든?
나 아까 세트로 입고 오려다 말았는데. 나 빨간색 입고 오려다 말았는데.
도보로 15분, 정상까지 도보로 20분.
안 만날 거잖아. <laughs>
아, 20분 정도면 갈만하네.
20분이면 걸 수 있지.
운동화 챙겨가야겠다.
근데 계단이 아니야. 계단이 아니고 이런 아스팔트길이야, 평지길이야.
평지네.
그나마 갈만하지.
괜찮네.
응.
아, 라면 또 조져줘야겠네.
아, 라면 존나 맛있겠다 여기서 먹으면.
영상 잘 나오겠는데?
응.
그러니까 딱 각인데?
응.
삼각대 꼭 갖고 가야지.
좀 녹음했어야 되는데 진짜.
그러니까, 아, 개깝네.
또 나오겠지.
희귀했는데 지금.
뭐 파는 거야?
가슴속 붕세권이라는 어플도 있고 가슴속 3,000원이라는 어플도 있어.
붕세권.
아, 그 가슴속 3,000원은 알지?
어. 그래서 그거 하는데 쌍꺼풀 풀렸어?
우리 셋밖에 없는 줄 알고 내가 모르고 트름을 존나 크게 한 거야.
응.
풀렸지?
뒤에 아줌마들 두 명이랑 옆에 학생 한 명 있는데 씨발 그 사람들이 존나 쳐다보는 느낌이 드는
아, 원래 나 하나밖에 없어. 하나도 완전 풀렸어. 하나밖에 없어.
이쪽이 완전 투명해 있고 이쪽이 없어졌는데?
거야. 그래서 내가 아무것도 안 한 것처럼 그냥 빼다 뻥쳤어 그냥.
나 짱년이었어, 짱년.
너 되게 항의한 오히려 좋아.
응.
아, 계란빵이 원래 이래?
머리가 변신이 됐어. 별로야? 별로야? 왜?
내 스타일은 아닌데?
그럼 먹지 마.
먹고 있잖아.
이제 그만 먹을 건데?
응? 어?
이제 그만 먹어.
근데 아까 또 되게 수경쌤이 너 옹호해줬다 뭐라는 줄 알아? 근데 또 보면 몸에 안 좋은 건 안 먹지 않아요? 이러는 거야.
응.
그래서 건강 되게 생각한다고. 그러니까 내가 그랬어. 건강검진하면 의외로 뭐가 안 나온다고 그랬어.
말끔해요.
뭐 지방간 이런 거만 나온다 그랬더니
지방간도 다 치료됐어.
지금 너무 배불러.
이 계란빵이 원래 이런 거야? 여기 그냥 빵 위에다 그 계란 후라이 얹은 거야?
어.
왜?
지금 너무 배불러.
응. 어차피 운전해야 돼.
짠. 밥 너무 많이 먹었어.
운전해야 돼, 어차피.
알바스가 2월 7일에 같은 날에 지금 리뷰가 몇 개야?
그럼 알바다.
2월 7일이면 근데 평일이었잖아.
화질 왜 이렇게 좋냐, 이거?
야, 근데 그거 왜 거기 야.
화질 왜 이렇게 좋아?